예심인데.
이번 예선에 확인해야 될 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뭘까요?
안녕하세요. 핫하고 재밌고 당신과 함께하는 마니아 이슈입니다. 불타는 트롯맨이 엠비엔 창사 이래 첫 방송 사상 최고의 시청률을 달성했는데요. 일 회는 구 점 칠 퍼센트, 이 회는 최고 시청률 십삼 점 사 퍼센트, 약 삼 퍼센트가 상승했는데요. 이유는 참신한 참가자들의 출연과 처음부터 오픈상금제 관전 포인트 영향이 큰 것 같습니다. 단지 예심일 뿐인데 기본 삼억 플러스 일억 사천이백오십만 원이 적립되었는데요. 앞으로 팀미션 준결승, 결승까지 남았는데 과연 얼마가 적립될까요? 마녀님들 사상 최대 십억 예상하시죠? 대표단과 참가자들의 다양한 반응 재미있는데요. 재밌게 즐감하시고 당신의 트롯 원석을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대박 대박.
일 라운드 하나로 이미 다른 오디션 한 상금 한 번 나온 넘는 거야, 넘는 거야. 대박 일억이잖아.
네, 상금!
맞습니다. 세 드민이 상금통 내려줘. 상금 예심을 통해 확보한 추가 상금. 추가로
아, 나 심장 떨려.
십억 느낌인데 십억.
역대 최고일 것 같은데.
이로써 기본 상금과 추가 상금이 일억 사천이백오십만 원이 적립이 됐습니다. 최첨단 에이아이 시스템을 통해
돈 차 있어요, 돈 차 있어.
저 위에서 본선 남았고요. 준결승 남았고요. 결승도 남아있습니다.
이런 거 어디서 봐요?
상금통이 무대 중앙으로 이동합니다. 상금 일억 사천이백오십만 원 적립!
떨어진다.
저 상금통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대박 대박 대박.
사억 사천이백오십만 원이 됐습니다.
대박이야, 대박.
최종 상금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기본 상금에 더해 추가 상금이 쌓이고 있습니다. 불타는 이로써 기본 상금과 추가 상금이
이제는 마음의 그 문을 열어줘.
이게 팀 미션이지.
두 팀 승리팀은 다르다. 한 팀은 다음 라운드로 전원 올라갑니다.